어, 되게 신기한 나비네.
바닥에 어디 갔어? 열매가, 빨간 열매가 두 개.
야,
어, 하나 분실했다. 한 개. 보물찾기 어디 갔어?
한 개 어디 갔어요?
잃어버렸나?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어, 굴러갔는 모양이다.
음. <laughs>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어, 걔 집으로, 걔가 집으로 간다.
야, 너 집으로 가지 말고.
앞쪽에 보이는 이렇게 노르스름하게 이렇게 자생되는 것도 황철 상황입니다.
오, 야, 배는 크다.
이봐, 얘 봐. 얘 크잖아. 응, 커.
어.
이제 삼만 남았네.
우와,
삼만 남았어요.
멋지다.
붉은 열매도 있고, 아, 삼 잡아냈습니다. 길이 나지 않는 곳에 가야 돼.
지금 이거 밟고 올라가야 되는 거지. 여보, 나 잡아줘야 돼.
이렇게.
이거 여기 나 너무, 가만있어 봐.
스틱 잡아. 스틱을 잡아. 야, 스틱을 잡고.
미끄러워서 여기. 잠깐만.
야, 그냥 조심해.
잠깐만, 잠깐만.
나무까지 제일 미끄러워.
그러니까, 이거 밟아도 되나?
어, 발목을 힘을 줘. 그런 건 괜찮아.
어휴, 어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Thank you.
길 더 좋은 쪽으로 올라가. 그 치고 나가지는 못하니까 경사가 시, 경사가 심하고 미끄러지니까 조금만 더 앞쪽으로 길 좋은 쪽으로 올라가.
한 발 딛고 올라서기가, 어, 너무 어렵네요. 하나, 둘, 셋. 으쌰, 샤. 어, 어. 다섯 발자국 올라오기를, 아이고, 쇼를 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어, 이게 잘 안 빠지는데 어디 나뭇가지에 걸려서 손수건이 빠졌나봐요. 와, 이거 나무가 꺾인 지 얼마 안 됐나봐요. 강풍에 꺾였나봐요. 와, 나무 향이 진동합니다. 어, 되게 신기한 나비네. 어, 꼭 꽃 같아요. 나비래요, 나비. 나비가 이렇게 커요. 제 손하고 비교하면 되게 크죠? 어, 되게 큰 나비다. 쬐끄만 나비. 어,
큰 삶이 나왔던 골짜기로 다시 재도전.
이동.
어, 바닥이 많이 미끄러워.
다리가 아주 막 꼬여, 꼬여.
음, 너덜너덜 들어가야 돼. 그래야지 깨끗해. 정글 지나면 악어가 나타나는 게 아니고 이게 산삼을 찾아가야 돼. 자, 조심해서 봐.
어, 어, 여기 있네. 빨간 게 열매 떨어져 있는데.
어디?
이봐, 이봐. 바닥에 이봐. 이게 뭐야? 이거 삼열매 아니야? 빨갛잖아, 여기.
어디?
두 개 떨어져 있는데? 여기 있네.
어디?
여기 보물찾기인데?
어디? 어? 어, 우와.
야, 방울 두 개 있다, 바닥에.
대박.
바닥에 두 개. 열매가 두 개 떨어져 있는데, 이게 누가 비바람에 넘어졌나 봐.
잎이, 가만있어 봐.
잠깐 찾아볼게.
잎이 어디, 삼 잎이 어디지?
야, 봐. 이 줄기 자풀을 절치면은, 여기 있네. 잎사귀 크네.
아, 야.
야, 여기 삼입니다.
세상에.
바닥에 어디 갔어? 열매가, 빨간 열매가 두 개.
야.
어, 하나 분실했다. 한 개. 보물찾기 어디 갔어?
한 개 어디 갔어요?
잃어버렸나?
금방 시, 어디 심어졌나 보다.
흙 속에 파묻혔는 모양인데?
파묻혀졌나 보다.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어, 굴러갔는 모양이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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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지렁이다, 지렁이. 야, 소리 질러가 내가 놀랬잖아.
아니, 내가 놀랬대, 씨. 어, 씨, 깜짝 놀랐네, 씨.
어, 지렁, 야, 지렁.
씨, 어휴.
내가, 내, 내가, 야, 딸 줬다가 이거 뭐야.
어이씨. 어이씨, 깜짝 놀랐네. 뱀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어휴, 씨.
열매가 떨어져갖고, 이거 개갑처럼 껍질도 벗겨졌네. 탈피가 됐잖아. 이봐.
아, 그러게.
이거 삼열매.
오.
여기 삼열매 두 개.
탈피됐네.
어, 하나 씹어놓고 내놓으니까 이게, 어, 이불을 덜쳐가지고, 어, 덜쳐봐야지 알 수가 있습니다.
오, 심어놔.
비바람에 다 떨어지고 건드리면은 바로 똑똑 떨어집니다. 그러면, 그러면서, 그러면서 뿌리 약성은 더, 훨씬 더 좋아지겠습니다.
어, 다 떨어져 버리는구나.
약성이 수분이 밑으로 다 내려가니까.
아, 아.
나이가 그닥 생각한 것처럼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 묻어두고 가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이 주변에 한번 잘 살펴봐야 되겠어요. 여기. 어, 이거, 이거는 빨간 유혹이다.
아, 그래.
이거는 아니다.
아니야?
가짜야. 이건 줄 알았어. 가짜야.
야. <laughs> 진짜.
이야. 이것도 약용을 쓰는데 뱀딸기라 그러지. 근데 멀리서 보니까 삼열매하고 똑같아.
그래. 삼, 삼열매하고 똑같다.
빨가요. 가짜 유혹이다, 이거는.
그러게.
속았어, 속았어.
가짜 유혹에 속다.
그래서 가짜 유혹에 속았는데 이런 걸 잘 봐야 돼. 붉게 익어갖고 요즘 이렇게 산에, 산중에서.
그러게.
어, 저기 열매인데 빨간 거 또.
어디?
여기 열매 떨어져 있죠, 이봐.
어디? 어머.
여기.
어머.
여기, 여기도 빨갛잖아.
야, 참.
얘는 진짜네.
얘는 진짜다.
얘, 얘 진짜지? 얘, 얘 고라니가 밟았나?
야.
다 부러졌는데? 에헤이.
어머, 삼잎이 부러졌구나. 아, 밟고 지나갔구나.
부러져 버렸네. 오, 오래지 않아서 동물들이 밟고 지나가서 똑 부러졌습니다.
와.
그래도 열매까지 번식을 시켰네, 올해.
그러게, 엄마. 근데 그걸 어떻게 찾냐.
어디 갔지? 여기 있고, 잎사귀 여기에서. 어디 이 근처에서, 이 근처에서, 어, 여기 이거 같은데?
그거 같다. 어, 그거 같다, 그거 같아.
이거 같지? 봐, 다시 붙여줘. 얘 같아.
응, 걔 같아. 응, 맞아.
아, 그, 그래도 원래 다 살고 자기 할 일을 다 하고 쓰러졌으니까 다행이네. 이렇게 열매 번식을 시켜주고, 얘네, 얘네 또 커질 수가 있으니까 자기 할 일은 다 했어요.
응.
우와, 두꺼봐, 두꺼봐.
이야.
산삼 큰 것 좀 나와.
얘 발 세 개야? 원래 두꺼비는?
몰라. 나도 자세히 못 봤어.
발가락 세 개인데? <gasps> 우와. 와, 나 처음 봤다.
두꺼비다, 두꺼비. 실물 처음 봤어?
어, 실물 처음 봤어.
발 한번 봐봐.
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어머나. 발 세 개야, 다섯 개야? 오. 걔도 집으로 들어가겠다, 야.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오. 걔 집으로, 걔가 집으로 간다.
야, 너 집으로 가지 말고.
이게 처음 봤지, 야. 큰 거, 이렇게 큰 거나.
어, 나 개구리는 봤어도 두꺼비는 실제로 자연에서는 처음 보네.
음. 저기서 저희 약 올리고 뱀 만나면 하얗게 끝에서 독소를 내뿜어.
헉, 독소네 부모?
어, 하얗게 진액이 막 나와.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어머!
혀 내려면서?
혀 낼름했어. 뭐 잡아먹었나봐.
그렇지. 자세히 보면 모기 같은 거 잡아먹어. 그 거미 같은 거.
어, 뭐 있었나봐.
어.
두꺼비 잘 살아라.
막 균사가 버글버글. 이게 왜 황철 상황이야 그러면 나무 이름이 황철나무야.
어. 아, 얘가,
그래갖고 나무 이름을 따가지고 상황버섯 이름이 결정이 돼버려.
음,
뽕나무에 자라면은 뽕나무 상황버섯, 황철나무에 자라면은 황철상황. 이 숙주가 이봐.
어,
나무 숙주가 황철나무라서 막 자생이 되냐. 이거 좀 물 끓여 못 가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모 좀 떼어, 떼어다 주자, 몇 개라도.
항암작용 하잖아. 이거.
아직 어려서 웬만하면 안 따갈 텐데, 좀 이모가 아프세요. 그래서 잘 크지는 않지만, 항암류에 좋다고 하니까, 좀 이모 좀 따다 물이라도 끓여 잡수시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처음 따보네요. 더 커서 따면 좋겠지만 주변에 이렇게 아프신 분들이 많아요. 환경이 안 좋아서 그런지 아, 좋은 약효를 발휘해서 이모 빨리 캐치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이렇게 노르스름하게 이렇게 자생되는 것도 황철 상황입니다. 색깔이 예쁩니다. 에, 노랗게 금덩어리고 물을 끓여도 노랗게 우러나, 우러납니다.
금덩어리 같다. 진짜.
처음에는 이렇게 옆면으로 붙어서 자생되다가 점점 간 모양으로 커져 나옵니다. 이렇게 상품 값어치가 좋아지려면 많이 커져 나오면 좋겠는데 이 정도도 이렇게 조금씩 채취해 가서 물을 끓여 드시거나 하면은 건강에는 아마 좋으실 겁니다. 숙주목이 황철나무라서 이름을 황철, 황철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간 모양으로 이렇게 황철상황입니다. 이쁩니다. 완전히 평으로 붙는 것도 있고, 그거는 편평형 상황이고 평으로 붙어버리고 갓 모양으로 자생이 안 되는 게 있고, 이거는 원 자체가 갓 모양으로 자생되어 나오는 상태입니다.
음.
이렇게 두께가 지금 이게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어,
어, 어.
아, 아, 확실히 잘 떨어지는구나.
그리고 덩어리가 이봐, 이 덩어리가 얼마나 크죠?
어, 어, 그러네.
이 크기 잘 따면은 망치가 있으면은 엄청 크게 따, 이렇게 오리면서 이렇게 따는 거야. 이 면이 색깔이 이렇게 상황버섯 색깔이 이렇게 되는 거지.
어, 그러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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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노랗다.
음, 여치는 거 똑같아, 맞아.
응.
여, 여 자르듯이.
옛날에 여칠 때 이렇게 하잖아.
어, 여칠 때 이렇게 했어.
어, 그렇게 편상황은 그런 식으로 따면은 따지는구나.
그렇지. 대금이 필수의 편상은. 그래갖고 망치질을 계속 앉아서 두드린다 그래.
어,
옆으로 있잖아. 여치듯이 똑같이.
어, 어, 여치는 거하고 똑같네. 옛날 어렸을 때 여, 어른들 여칠 때 그렇게 했는데.
응, 맞아. 응. 이 편상은 이렇게 따는 거야. 망치질을, 망치를 갖고 다니는 거야, 배낭에.
그러니까.
다 따가지고 간 모양은 큰 걸 따자. 뽕상이 커지면은 손바닥만하게 탁 커져.
어, 손바닥만하게 튀어나와.
그런 거, 어, 그건 되게 이게 뽕상하고 똥상하고도 비슷해.
어,
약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조금만 채취해 봅니다. 어차피 물 끓일 때는 이렇게 조각 내갖고 끓이거든.
그러니까.
오, 저 위에 건 꽤 큰데 못 올라가.
그래, 위험한 건 하지 말어.
응, 아니야. 음에도 양 많고 가다가 더 큰 거 있으면 따고.
어, 그래. 어, 상황 큰 거 있다고?
어, 손바닥만 해.
그래.
모양이 딱 살아나잖아.
어, 그러네.
살아나서. 응.
어, 가모양이 살아있네, 얘는.
어, 살아.
야, 오, 야, 얘는 크다.
이봐, 얘 봐. 얘 크잖아. 응, 커.
어, 정말 꼭 필요한 때에 이렇게 상황버섯이 보여서 너무 좋네요. 야, 어떻게 상황버섯 고맙게도 딱 보이네. 와, 크다.
그렇지, 이렇게.
어, 와, 크네.
붙잖아.
크네, 크네.
여기 더 큰 거 있어.
어, 와, 크다.
나무 껍질이 따라 붙어 있으니까 이게 나무 껍질을 정리하고 약용 써야 돼. 이게 나무 껍질이 있어.
아, 그건 나무 껍질이야?
어, 요 면이 지금 상황버섯 자체야.
응. 아, 그렇게 생긴 게, 음, 어.
틀리지? 음, 이건 나무 껍질, 이건 긁어내야 돼.
세상에, 세상에. 완전 <laughs> 논에서 뒹군 사람 같습니다. 옷도 이렇게 돼버리고, 어, 어, 얘를 베개삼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진짜 힐링이 따로 없다. 도시 여자가 언제 이래보겠습니까? 오성급 호텔 부럽지 않습니다. 아, 이래서 나는 자연인 한, 하나 봐요. 나는 자연인이다를 괜히 하는 게 아닌가 봐.
어, 산행을 접으려고 하는 순간에 발 앞에서 아주 큰 짱짱하게 큰 산삼이 발 앞을 가로막습니다. 이봐, 이야, 이, 이게 열매는 떨어졌지만은 요 밑에 자삼은 아직 붉은 열매가 달려 있습니다. 빨갛게 달려 있는 네 개, 다섯 개 달려 있고, 어, 얘가 기대되는 사과하고 싶은데 세력이 장난 아니네요. 큰님이 나오는 곳이라서 조금은 기대합니다. 아, 여기 한 삼십 년 전부터 산을 다녔던 곳입니다. 이렇게 또 지금 반겨주네요.
야, 참, 그러게.
음. 아, 이렇게 돌수늘이 있으니까 이게 뿌리가 썩지 않고 배수가 잘 되고 오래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돌서늘, 이게 물 빠짐이 좋잖아.
아, 아, 돌들이 섞여 있으니까.
음, 돌자가.
음. 이야, 주변 정리하니까 세상에. 우와, 대박.
삼이 보이죠? 삼이 보입니다.
너무 예쁘다.
음. 야, 자삼 나왔습니다. 이쁘게 방울삼으로.
우와.
이쁘게, 어, 예쁜 방울삼입니다.
방울쌈이네. 진짜 예쁜 방울쌈이네. 어,
나이는 많지 않아도 그래도 학생들이라든지 노약자분들이 드시면 효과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붉은 유혹 찾아냈습니다. 이쁩니다.
예쁩니다.
여기.
가지고 있는 거 제가 가지고 있어 보겠습니다.
오케이. 산산의 정기를 받았어. 자,
우와.
잡아냈습니다. 붉은 열매도 있고 기분 좋은 하루가 되는 것 같습니다.
심 발견한 곳 근처 수색하고 있는데요. 안 보여요. 첫째 눈에는. 땀만 연락에 흘리고 있습니다. 나는 걷기도 힘들어서 여기 서 있어.
여기에서 다, 아, 좀 서 있어봐.
경사가 너무 급해.
어, 정사가 심해. 어, 저기 하나 있는데?
어디?
어, 여기 자삼인지 각구도 있고 오행도 여기.
어디? 어?
여기 와봐. 여기 오행 각구 그 자삼들 같은데 아까 주변에서 어, 어, 세력은 약해 보이는데 그 자삼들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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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잠깐만.
여기
어디 잠깐만. 어디 어디 보이지도 않는다. 어,
오행하고 각구도 있, 있고 여기 얘는 오행이 각구 되려고 무릎 세웠다 그랬잖아.
아, 그래.
무릎이 세워졌지? 무릎 닮았지?
어?
무릎 무릎 세웠다 그래. 근데 얘는 여기서 가지가 나가는 자리야.
아, 메디 메디 생겼다 이 소리야? 마디 생겼다.
마디가 생겼지. 여기서 내 얘는 각구가 되는 거야.
아,
나이가 문제로구나. 의외로 이런 애들이 나이가 또 많을 수가 있거든.
어? 내두가 나오네. 넘어가자. 내두가.
가만있어.
여봐. 내두가, 어, 계속 들어가잖아. 이쑤시개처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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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이렇게. 내두가, 내두가 약하니까 넘어지는 거야. 여봐. 내두가 쭉 들어가잖아. 이렇게 계속 들어가잖아, 내두가.
우와.
이렇게. 내두가 팍 꺾여버린 부분은 내두 가리를 하는 경우가 있고, 여봐, 얘도 내두 가리를 해갖고 니은자로 딱 꺾여버렸지. 니은자로 꺾였으면 내두 가리를 했는 거야.
아,
정상적으로는 비슷, 비슷하게 타원형을 그리면서 오거나 대부분 유선형을 그리면서 나오는데 내두 형상이, 얘는 지금 니은자로 딱 꺾여갖고 나왔다.
어, 네,
내두가 한번 딱 바뀌어버린 거지. 성장 과정이.
네도. 아, 봐봐.
이쁘네. 봐.
여기 봐봐. 오, 예쁘네.
여기서 내두가 바뀌어버렸지.
우와.
굵기도 틀려졌고. 이렇게.
오, 와. 야.
작아도 무시 못하지? 이뻐.
와, 가구짜리인 거야?
어, 어, 약성 있겠네.
가꾼데 이런 거야? 이야.
이쁘잖아. 한번 작으면은 다시 심어 놓으면 되니까, 어리면은.
응, 응, 응.
우!
어디, 어디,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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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왔습니다. 오, 나이가 더 많은데 얘는?
어머, 이게 뭐야?
이봐. 내두가 한 열두 개는 지키겠는데, 이쁘잖아.
웬일이야.
봐. 나이는 많으네.
이야.
어,
이거 오 엠짜리인데 이런 거야, 지금?
작은 고추가 맵습니다.
이야.
이렇게. 이쁘지?
뇌도 봐라. 와, 대박.
응, 이렇게. 나이 먹은 오행삼.
축하합니다.
이쁘네요. 귀엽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즐거운 산행, 안전한 산행, 이쁜 산 보고 산행을 마무리, 산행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벌 조심하세요.
뱀도 조심하세요. 뱀 조심, 벌 조심.
벌 조심.
안전 산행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안, 조심하세요. 어디 있다는 거야?
조금만 내려가 이제.
관중 뜯으러 왔다가 발견했어?
어, 감기 들어왔다가 발견해.
장난 아니야. 여기 경사가. 와, 진짜 서 있지도 못하겠다.
잘 봐봐, 거기 있어. 잘.
와, 내가 밟는 거 아니야, 혹시? 어디?
밑으로 일 미터. 어, 있지?
아, 봤어.
어, 보이지?
봤어, 봤어.
눈을 뜨시오.
봤어. 우와, 이거 세력 좋은데?
어, 저리 좋아.
야, 난 가르쳐줘도 일 미터라고 가르쳐줘야지, 그래야 보이니.
저리 좋아 보이지?
오, 이거 세력 좋아 보인다.
어, 걔 의미일 수도 있어. 어디지?
여기.
힘 좋아 보이잖아.
어, 힘 좋아 보이네.
내두가 나오죠, 여기?
오, 오, 내도 들어가기 시작한다.
봐.
오.
그러죠? 여기 타고 들어갑니다. 음, 오, 나옵니다.
오,
보여, 보여.
오.
이쁘네. 자, 밑, 밑도 공략해서.
이렇게 그대로 어, 딱 나오지? <laughs> 딱 보입니다. 이렇게
이야,
깔끔하게 생겼네. 예, 깔끔하게 생긴 각구삼.
이쁘다, 얘. 이야, 어우, 얘 참 이쁘다.
이쁘죠?
오, 얘 예쁘다.
나이가 조금만 더 먹었으면 더 좋은데 그래도 이쁘네요. 예쁜 삼 오늘 이걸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어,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자연입니다.